알로라, 민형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은 어둠을 밝힌 무지개 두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들은 얘긴데, 뭔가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긴 그렇지만 발매 당일날 산 사람들도 빛을 삼킨 어둠에서는 초판이 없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그 선행 발매? 약간 그때 풀린 게 컸나봐요. 나름 어둠을 밝힌 무지개에서도 빛을 삼킨 어둠에 못지않게 좋은 카드 있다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약간 구즈마가 크겠죠. 지금 현상에서 보면은 이제 포켓몬 카드 게임 자체가 블럭 제도다 보니까 이제 카드들이 잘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대체할 수 있는 게 이제 지금 필카라고 생각하는 게 플라드리가 이제 구즈마로 대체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이제 SR 카드나 뭐 다른 좋은 카드들 때문에 빛을 삼킨 어둠이 좀 많이 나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첫 번째 팩에서는 로토무 도감, 두 번째 팩에서는 디안시, 세 번째 팩에서는 라나키라 마운틴, 네 번째 팩에서는 불끈불끈 덤벨, 다섯 번째 팩에서는 키아웨, 광고진 여기 놔둬야죠. 현재 어둠을 밝힌 무지개 10팩째 나온 GX나 서포터, SR 아이템, UR 카드는 아직 없습니다. 귀찮으니까 한 번에 다 잘라둘까요, 그냥?
네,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아니죠. 잘 안 나오네요, 지금. 15팩째인데, 15팩째 가까이 가고 있는데, GX나 SR이나 UR 카드는 안 보이네요. 네. 어둠을 밝힌 무지개 첫 박스에서 칠색조 GX 한 장 나왔습니다. 뭔가 칠색조, 제가 약간 불타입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것도 있긴 있지만, 뭔가 딱히 칠색조는 어떻게 써야 되겠다는 방법이 잘 안 떠올라서요. 일본 영상들 보면은 이제 어흥염 GX, 리자몽 GX 같은 것도 이터널 라이프를 통해서 바로 낼 수 있어서 그걸 활용해서 이제 쓰는 걸 보긴 봤는데, 아무래도 에너지 발비가 너무 크더라고요. 키아웨가 나왔긴 나왔지만 키아웨를 쓰면은 턴이 자동으로 종료가 되니까 한 턴을 쉬어야 된다는 단점도 있는 것 같아서 칠색조 덱을 맞추려면은 좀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이제 일본 입상 덱에 칠색조 덱이 있긴 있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잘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근데 너무 안 나오는데요. <laughs> 딱 칠색조 GX 한 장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것도 RR 버전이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5팩 남겨두고 있는데 이렇게 너무 안 뜨면은 그래도 초판인데. 네. 알로라 질뻑이 GX SR 버전 한 장 나왔습니다. 그래도 딱히 알로라 질뻑이를 지금 원하는 게 아니라 서포터 SR이나 아이템 UR을 원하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그래도 뭐 나와준 것만으로도 감사하긴 감사하죠. 플루메리 무키무키 덤벨.
네, 영상 첫 박스 어둠을 밝힌 무지개 마지막 한 팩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이번 팩에서는 알로라 질뻑이 GX 한 장이랑 SR 버전 한 장이랑 칠색조 GX RR 버전이 한 장 나와줬네요. 초판인데 봉입률 그렇게 썩 좋진 않네요. 이렇게 보면은 초판 매직 초판 매직 하는 것 같은데 별거 없다라는 생각도 좀 들긴 듭니다. 목말라서 콜라 한 잔 마시고 갈게요. 이어서 두 번째 박스 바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이제 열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꾸 이게 자르고 치우고 자르고 치우고 자르고 치우다 보니까 번거로워지더라고요. 약간 이제 칠색조는 아니고 여기 나오는 GX 중에서 생각했던 덱이 리자몽 덱이 있어요. 아무래도 리자몽 GX 기술이 덱 메뉴에서 10장을 trash하는 기술이다 보니까 뭔가 덱 4덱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즘 트렌드한 이제 가디안 GX 기술의 GX 기술이 트와일라이트 GX라고 자신의 trash에 원하는 카드 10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덱으로 되돌리고 섞는다 라는 기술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리자몽 GX가 기술을 썼어요. 그래서 덱 메뉴에서 10장을 trash했죠. 이제 뭐 그렇게 해서 계속 덱을 깎아내려요. 그래서 겨우 깎아놨는데 뭐 GX 기술 한번 쓰니까 그냥 뭐 trash에 있는 카드를 랜덤으로 10장도 아니고 원하는 카드 10장을 덱에 놓고 섞는데요. 심지어 발비도 페어리 에너지 하나요. 그러면 기껏 덱 쌓여놨는데 만약에 제가 몬스터를 엄청 깎아내렸어요. 그럼 상대가 트와일라이트 GX로 카렌 다시 가지고 오네요, 덱으로. 또 카렌을 통해서 이제 덱, 이제 trash에 있는 몬스터도 덱으로 돌려요. 그러면 열심히 삽질한 게 되겠죠, 아무래도. 좀 그렇다 보니까 원래 헬가 EX랑 리자몽 GX랑 같이 쓰는 덱 4덱을 생각해봤었는데 솔직히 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카드는 애정으로 하는 거다라고 하긴 하는데 카드게임도 이겨야 재밌죠. 근데 확실히 느끼는 게 이때까지 찍은 영상에서 새벽에 좀 찍어가지고 많이 힘들었었는데 지금 좀 아침이라 그런지 좀 기운이 나가지고 말이 좀 잘 나오네요. 네, 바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아웨, 전단지도 모일 대로 모였으면 그냥 전단지도 같이 그냥 모아놔야겠어요. 딱히 뭐 제가 전단지는 이제 아무래도 카드 교환이나 판매할 때 이제 카드 손상을 막기 위해서 양쪽으로 덧대는 용도로 쓰곤 하니까 하나 정도 남겨둬도 나쁘지 않죠. 오, 네. 첫 번째 박스 GX에서는 칠색조 GX 한 장 나왔습니다. 칠색조 GX 말고 리자몽 GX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솔직히. 왼쪽에 아이씨. 엄청 안 나와주네요. 키아웨나 여기서 여기서 플루메리랑 키아웨가 뜨죠. 이제 여기서 플루메리는 이미 한번 떴으니까 키아웨가 좀 SR 버전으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보이질 않네요. 이제 어둠을 밝힌 무지개랑 빛을 삼킨 어둠도 두 박스밖에 안 남아있는데, 세 박스씩 남아있네, 세 박스씩. 네, 세 박스씩 남아있는데 다른 좋은 카드가 나와줄 생각을 안 해가지고 지금 영 상태가 거의 절반 가까이 했는데 <laughs> 칠색조 GX 한 장밖에 안 나오네요. 이게 초판이 지금 솔직히 어둠을 밝힌 무지개보다 빛을 삼킨 어둠 영상을 보시면은 초판이 아닌데 거긴 GX가 3장씩 나와요. 여기서는 뭐 2장 나오고, 물론 이번 박스에서는 첫 박스에서는 이제 알로라 질뻑이 SR 뜨긴 떴는데 딱히 제가 알로라 질뻑이 되게 맞출 것도 아니라 가지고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약간 좀 삘이 그런 게 옛날에 선 컬렉션 처음 발매됐었을 때 이제 한 박스를 샀었어요. 그 당시에는 제가 딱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돈이 없어가지고 한 박스만 사서 했었는데 개봉했는데 GX 카드가 솔거래요. GX 한 장밖에 안 나온 거예요. 심지어 초판이었는데. 와, 그때 어이가 없었었죠. 그래서 살짝 지금 몇 팩 안 남았는데 <laughs> 칠색조 GX만 나와가지고 그 상황이 되지 않는가 하고 했는데 알로라 질뻑이 GX SR 나왔네요. 아까랑 똑같이 나오네요, 갑자기 또. 아무래도 이 박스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은데.
아니, 아직 몰라요. 아직 더 나올 수도 있죠. 아직 4팩이나 남았어요. 4팩에서 키아웨 SR 한 장 나옵니다. 아직 2팩 남았어요. 모르죠. 나올지 안 나올지. 마지막 팩입니다. 네, 안 나왔어요. 네, 공교롭게도 첫 박스, 두 박스에서 다 똑같은 카드가 나왔죠. 첫 박스에서 칠색조 GX, 알로라 질벅이 GX SR, 두 번째 박스 똑같이, 순서도 똑같이 칠색조 GX RR 버전 한 장, 알로라 질벅이 SR 버전 한 장. 네, 이번 개봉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개봉 영상에서는 빛을 삼킨 어둠 3박스 개봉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